안녕하세요. 예쁜글씨입니다. 이 글씨 못 쓰시는 분들은 그 많은 글씨를 일일이 하나하나 다 이렇게 따라 연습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글씨 못 쓰는 그 부분에서 한 가지만 살짝 고쳐도 글씨가 마술같이 쉽게 변합니다. 자, 요 을자 같은 경우에 요 받침에 요 리을이 있죠. 글씨 못 쓰시는 분들은 대개 리을 쓸 때 이거 그냥 빨리 흘려 쓰는 것인데요. 리을을 쓸 때 밑에를 이렇게 요걸 길게 쓰신 분이 있어요. 요 리을을 요 부분만 짧게 고쳐보겠습니다. 요거 길죠? 보세요. 훨씬 좋아 보이죠? 그래서 리을 쓸 때 요걸 길게 쓰는 분은 요것만 짧게 쓰시면 돼요. 그러면 글씨가 쉽게 변합니다. 박을 보시면은 요도 잘 쓴 글씨지만 우측에 요거 세로 요게 짧죠? 요건 또 오히려 요건 길게 쓰셔야 돼요. 요거보다 살짝. 그럼 보세요. 요 길이가 더 좋아 보이죠? 이 글씨도 보시면은 요도 뭐 못쓴 글씨는 아닌데 미음에 쓸 때 맨 밑에 요걸 이렇게 삐치는 사람이 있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. 요걸 하지 마세요. 여기서 요 옆으로 삐친 거 요거만 지워보겠습니다. 어떻게 변하나 보세요. 보세요. 훨씬 좋아 보이죠? 이렇게 글씨는 하나만 살짝 고쳐도 이렇게 완전히 새롭게 변합니다. 새같이 요 가로획, 세로획이 같이 겹쳐 있는 글씨가 있어요. 뭐 잘쓴 글씨 같이 보이지만 세로획은 제일 잘 썼어요. 근데 요 가로획 보면 앞에가 짧죠? 요거만 조금 길게 이렇게 하면은 또 완전히 또 새롭게 멋있는 체가 생겨납니다. 요 선을 보면은 요게 앞에가 길고 짧죠? 시옷은 한쪽이 길고 짧으면은 흉합니다. 살짝 요 길이 요 길이가 비슷해야 돼요. 그러면 요 길 부분을 내가 짧게 잘라보겠습니다. 보세요. 훨씬 좋아 보이죠? 이 학도 잘쓴 것 같이 보이지만 요 했을 때 요게 너무 길어요. 요 앞부분이. 앞부분 요 긴 거를 제가 약간만 잘라보겠습니다.
훨씬 좋아 보이죠? 그 글씨는 이렇게 선 하나가 조금 길고 짧은가 그거만 살짝 고쳐도 글씨가 많이 달라집니다. 이 권도 가로획, 세로획이 같이 겹해져 있는 글씨인데요. 이것도 보세요. 받침에 보면은 니은이 여기 길죠? 그래서 흉한 거예요. 요거는 니은을 짧게 써보겠습니다. 어떻게 변하나 보세요. 보세요. 훨씬 예쁘게 보이죠? 그래서 요 길이 긴 거를 약간만 짧게 해도 이렇게 글씨가 달라 보입니다. 이 김도 잘 쓴 김자같이 보이지만 요 밑에 삐친 거 있잖아요. 요게 약간 긴데 요거를 요 길이 요 길이를 똑같이 써보겠습니다. 그러면 또 완전히 새로운 글자가 생겨납니다. 자, 요거 긴 거를 잘라볼게요. 살짝 보세요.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죠? 윤 보시면은 받침 니은이 요게 길죠? 이런 받침 니은에 요걸 길게 쓰신 분이 많아요. 요걸 짧게 쓰면 또 글씨가 많이 좋아집니다. 보세요. 요걸 짧게 잘라 볼게요. 보세요. 훨씬 좋아지죠? 록 보시면은 받침 격이 크죠? 특히 이렇게 받침에 뭐 박, 각, 뭐 낙 같은 거 쓸 때 요 기역을 또 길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. 요것도 요 가로획, 세로의 길이를 비슷하게 쓰면은 더 보기 좋습니다. 요 길게 나온 요 세로획을 약간 잘라 보겠습니다. 보세요. 훨씬 깔끔하고 예쁘게 보이죠? 여러분들도 나는 글씨를 못 쓴다 하시는 분들은 내 글씨에서 이렇게 선이 하나 조금 긴가 짧은가, 또 뭐 자음 크기가 큰가 작은가, 그거만 살펴보시고서 그 부분만 고치고 그냥 쓰세요. 그러면은 글씨 연습 따로 하지 않아도요, 예쁜 글씨를 쉽게 잘 쓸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